그 자네는 누구인가? 내 이름은 자랑. 한 대 패고 싶죠. 지금까지 유명한과 노엘이에 대한 얘기로 영상 세 편을 만들어냈습니다. 꽤나 많은 영상이 나온 만큼 이 커플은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왔고 별거하는 커플이 맞나 싶을 정도로 둘이서 겁나 얼굴을 붉혀가며 꽁냥거렸던 적이 많습니다. 이제 서로 싫어하는 척 좀 그만하고 둘이 같이 살면서 해피 라이프를 즐겼으면 좋겠지만 아직 둘 사이에 앙금이 남아있는지 여전히 재결합을 안 한 채로 별거 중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도 이 별거 커플이 어떤 식으로 외로운 우리들의 옆구리에 칼빵을 놓고 뚝배기를 패버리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유명한은 저번에 노엘이를 도와주기 위해 노엘이와 통화 중 예전에 녹음했던 마작하는 소리를 틀어줬다가 다른 여자 목소리가 틀어지는 바람에 노엘이가 빡쳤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실수를 만회해야겠다고 생각했고 조만간 있을 노엘의 생일을 위해 선물을 준비하기로 합니다. 분명 노엘의 생일은 미란이가 어린 시절 운동회가 있던 날과 겹치던 체육의 날이었으니 시월의 두 번째 월요일인 시월 십일일일 게 분명했습니다. 그래서 유명한은 보석상에서 노엘의 선물을 위해 예쁜 목걸이를 하나 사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존버를 했다가 노엘의 생일날에 노엘이와 단둘이 만나서 그녀를 위한 선물을 주면 되겠다는 생각을 했죠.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흐르다가 미란이가 경품 추첨을 위해 나간다고 해서 유명한은 자신에게도 경품 추첨권이 몇 장 있어가지고 지갑을 주며 같이 하고 오란 말을 했습니다. 솔직히 당첨은 바라지도 않고 그냥 참가상인 물티슈나 휴지 같은 것들이나 가져오면 좋겠다 라고 생각해서 보내는데 미란이는 일 등 상품인 호텔 숙박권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유명한은 무력과 민첩성, 행운까지 갖추고 있는 이 괴수 같은 존재는 뭘까 라고 생각을 했고 이제 이런 괴수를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브레인까지 있다면 태양계는 미란이 발밑에 둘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까지 했습니다. 아무튼 미란이는 호텔 숙박권에 당첨됐으니 이번에 코난까지 세 명이서 꼭 호텔에 가자고 말을 했고 유명한에게 준비한 물건 절대로 까먹지 말라고 당부를 했습니다. 유명한은 지금까지의 패턴을 봤을 때 미란이가 이번에 가려는 호텔을 분명히 노엘이도 부를 것이라고 생각했고 미란이가 말한 준비한 물건은 자신이 산 목걸이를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근데 저 탱크 같은 인간이 유명한이 목걸이를 산 걸 어떻게 하는 걸까 싶었습니다. 아마 저 괴물은 이제 사람의 심리도 꿰뚫어보는 통찰력까지 갖춰버린 것 같네요. 자신이 낳은 딸이지만 좀 무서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노엘이는 일을 하고 있던 중 갑자기 걸려온 미란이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미란이는 이번에 호텔 숙박권에 당첨됐으니 같이 호텔에 가자고 말을 했습니다. 노엘이는 딱 보니까 자신을 부르면서 유명한도 부를 것 같았고 귀찮기도 하고 할 일도 많아가지고 그냥 안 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미란이는 엄마의 생일을 위해 어떤 여미새 탐정님께서 오만 엔이나 하는 목걸이 산 것 같은데 안 가겠다니 좀 아쉽다고 말을 합니다. 노엘이는 그 인간이 자신의 생일을 기억해가지고 꽤 비싼 목걸이 샀다는 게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드디어 이 여미새 놈이 정신을 차린 건가 싶어가지고 미란이에게 내가 어차피 그 호텔 근처에서 의뢰인을 만나기로 했으니 의뢰인 만날 겸 그 호텔에 가겠다고 말을 해줬습니다. 노엘이는 기대를 하며 자신의 생일날만을 기다렸고 그렇게 시월 십일 일요일이 됐습니다. 노엘이는 호텔에 도착한 다음 따로 자신의 방을 잡은 다음 미란이에게 전화를 걸어서 어떻게 하면 되냐고 물어봤습니다. 미란이 일단 저녁 시간까지 존버하라고 했고 노엘이는 기대를 하며 저녁 시간까지 기다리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유명한은 호텔에 도착한 다음 분명 이 호텔에 노엘이도 왔을 거라고 생각하며 내일이 분명 노엘이의 생일이니까 어떻게 노엘이를 축하해줄지를 고민했습니다. 유명한은 최대한 기분을 떨어뜨렸다가 기분을 다시 올려주면 그 효과가 배가 된다 라는 말을 본 적이 있던 것 같아서 오늘은 노엘이를 만난다면 일부러 틱틱대가지고 기분을 나쁘게 한 다음 내일 선물을 주며 노엘의 기분을 풀어줘야겠다는 계획을 잡았습니다. 그렇게 저녁 시간이 됐고 유명한과 노엘이는 호텔의 레스토랑에서 마주쳤습니다. 유명한은 계획대로 노엘의 기분을 살짝 건드려줬고 노엘이는 진심으로 기분이 나빠졌습니다. 그렇게 저녁을 먹으며 술도 마시던 중 유명한은 술에 취해가지고 잠들어버렸습니다. 노엘이는 시간을 보니까 자신의 생일이 한 시간밖에 남지 않았다는 걸 알아냈고 이 답없는 여미새가 그럼 그렇지 라고 생각하며 그냥 자신의 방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노엘이는 방으로 돌아가서 대체 유명한이 샀다던 목걸이는 누구의 것이었으며 남편이란 사람이 자신의 생일을 모른다는 것에 현타가 살짝 왔습니다. 노엘이는 슬픈 얼굴을 하며 냉장고에 있던 탄산음료를 먹기 위해 캔을 닦고 노엘이의 이런 마음도 모르는 것인지 탄산음료가 뿜어져 나왔습니다. 노엘이는 최악의 생일이라고 생각하며 자신의 몸에 묻은 탄산음료를 씻어내기 위해 샤워를 하러 들어갔고 시간이 조금 흐른 뒤 유명한은 술에 취해서 자다가 미란이가 존나 패가지고 깨우는 바람에 일어나가지고는 노엘이의 방 앞에 왔습니다. 머리에 뿔 달린 괴수 녀석은 노엘이의 방 앞에 유명한을 끌고 와서는 당장 노엘이한테 사과를 하라고 말했습니다. 유명한은 분명 내일이 노엘의 생일이니까 오늘 좀 일부러 까칠하게 대하고 내일 선물을 주려고 빅픽처를 그리는 중이었는데 이 괴수 녀석이 왜 계속 방해하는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이대로 사과를 안 하면 미란이한테 진짜로 뒤질 수도 있겠다 싶어서 일단 노엘에게 사과를 하려고 노엘이의 방문을 두드렸고 노엘이는 샤워를 하고 몸에 수건을 감싼 채로 밖으로 나왔습니다. 유명한은 노엘이가 예쁜 것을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막 씻은 노엘이의 모습은 언제 봐도 여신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유명한은 넋을 빼놓고 있다가 바로 정신을 차리고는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노엘이는 일단 들어와서 얘기하자고 말했고 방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아까까지는 분명히 없었던 시체가 나타났고 노엘이는 놀라면서 여기 시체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유명한은 정말 시도 때도 없이 사건이 일어나는구나 라고 생각하며 일단 사건부터 해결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일단 사건을 단순하게 본다면 노엘이가 가장 유력한 용의자가 됩니다. 옛날 유명한이 이런 비슷한 사건에 휘말린 적이 있을 때 노엘이가 유명한을 도와줬으니 이번에는 유명한이 완벽한 추리를 한 다음 노엘이를 용의선상에서 벗어나게 해준 뒤 그녀의 생일을 축하하며 목걸이를 주면 최고의 결과가 나올 것 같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열심히 사건 조사를 했습니다. 하지만 늘 그랬듯이 사건은 제대로 풀리지가 않았고 노엘이 생일이 끝나갈수록 유명한은 초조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밥을 먹으며 이 중요한 순간에 왜 사건을 풀 실마리가 보이지 않는 걸까 라고 중얼거렸고 그 말을 중얼거린 직후부터 같이 호텔에 온 코난이 레스토랑을 돌아다니면서 걔 염병을 해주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 염병을 보고 있으니 유명한 사건을 풀 실마리가 보이기 시작했고 사람들을 모아서 사건의 진상을 밝혀주고 범인까지 지목을 했습니다. 그렇게 사건은 깔끔하게 해결됐고 지금 노엘이에게 목걸이를 선물로 주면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노엘이는 택시 불러서 호텔을 떠나려는 것 같았고 유명한은 다급하게 노엘이를 잡은 뒤 오늘은 모처럼의 노엘이 생일이니 미란이하고 코난을 보내고 단둘이 생일을 즐기자 라고 말을 하며 자신이 준비한 선물을 건네줬습니다. 근데 노엘이는 심각하게 당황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유명한은 뭐지? 이 인간 지 생일도 기억 못하는 건가? 라고 생각하며 노엘이가 너무 과로한 탓에 기억력에 심각한 손상을 입은 것 같아서 노엘이가 좀 안타까웠습니다. 유명한은 시월의 두 번째 월요일인 체육의 날이 네 생일 아니었냐고 빨리 선물을 받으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코난이 체육의 날은 옛날에는 시월 십일이었지만 최근에 시월 두 번째 월요일로 바뀌었다는 말을 했습니다. 유명한은 놀래가지고는 일부러 노엘의 기분을 떨어뜨리고 오늘 생일날 올려주려고 했던 건데 다 망했다고 말하며 주저앉았습니다. 노엘이는 그래도 자신의 생일을 기억하고 자신을 기쁘게 해주기 위해 노력한 유명한이 기특해가지고 유명한이 건네준 선물을 받은 뒤 유명한의 볼에 뽀뽀를 해주고는 기쁜 마음으로 자신의 사무실로 돌아갔습니다. 노엘이는 사무실로 돌아가서 유명한이 준 선물을 뜯어봤는데 거기에는 목걸이가 아니라 염주가 있었습니다. 이 정신나간 탐정이 선물로 염주를 주는 거냐 라고 생각하며 미란이에게 전화를 걸어서 당장 그 새끼 목을 꺾어서 죽이라고 말했고 미란이는 유명한이 선물을 착각해가지고 들고 가는 바람에 그런 거라고 조금만 참으라고 말했습니다. 유명한은 저번 녹음 사건부터 왜 이렇게 일이 잘 안 풀리는지 모르겠다는 생각을 하며 다음에 제대로 선물을 줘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얼마 지나고 유명한이 노엘에게 선물을 줄 수 있을 만한 시간인 화이트데이가 다가왔습니다. 유명한은 노엘을 생각하며 비스킷을 하나 산 다음 포장을 했고 오늘 초청받은 화이트데이 파티가 끝나고 노엘이에게 이 비스켓을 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유명한은 요즘 들어 파티 같은 데를 가면 웬만하면 살인이 일어났던 것 같아서 오늘도 뭔가 시체를 볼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며 파티장으로 갔고 너무 당연하게도 사건이 일어납니다. 유명한은 이제 뭐 하루에 세 번 정도 사건이 무조건 일어나는 것 같아서 별 감흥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얼마 지나고 사건은 쉽게 해결이 됐습니다. 하지만 유명한은 이제 사정 청취를 하기 위해 경찰서로 가야 했고 이 비스켓을 직접 노엘에게 건네줄 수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유명한은 같이 온 미란이한테 이 비스켓을 노엘에게 전해달라고 말했고 미란이는 노엘을 찾아가서 유명한의 선물을 건네줬습니다.
노엘이는 미란이가 보는 앞에서 너무 기쁜 척을 해버리면 바로 그 변태 탐정기에 들어가가지고 그 여미새 꼴초 탐정이 우쭐해할 것 같았기 때문에 최대한 감정을 숨겼습니다. 노엘이는 그렇게 최대한 무표정으로 있다가 미란이가 간 뒤 유명한이 준 비스켓을 맛있게 먹었고 저번 생일 선물부터 오늘 비스켓 선물까지 유명한이 점점 자신을 챙기고 아껴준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오소라가 똑똑한 변호사로 출연하는 영화를 예매한 뒤 미란이에게 같이 가자고 말을 했고 유명한도 같이 데리고 오라고 말을 했습니다. 유명한은 노엘이가 자신과 영화를 같이 보기 위해 영화를 예매했다는 게 기쁘긴 했지만 영화 내용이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영화 내용은 한심한 탐정이 나오고 그 한심한 탐정이 누명을 쓰자 능력있고 예쁜 변호사가 그 누명을 풀어주고 붕신 같은 탐정이 변호사에게 매달리며 너무 고마워 라고 말하는 스토리라서 묘하게 현실을 반영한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나빴습니다. 유명한은 영화 내용 때문에 씩씩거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미란이가 노엘에게 메신저가 왔다고 좀 초조한 말투로 말했습니다. 지금부터 시점은 과거인 노엘이로 돌아갑니다. 노엘이는 유명한과 영화를 보러 가기로 약속을 잡은 뒤 사무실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일을 하고 있던 중 비서가 사무실에 의뢰인이 찾아왔다고 말을 했고 노엘이는 오늘 보기로 했던 의뢰인이 없었는데 이상하다고 생각하며 비서에게 들여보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비서는 대답이 없었고 의뢰인도 들어오질 않았습니다. 노엘이는 이상하다고 생각하며 사무실 문을 열어봤는데 어떤 덩치 큰 남자가 노엘이를 덮치려고 했습니다. 노엘이는 당황하지 않고 유명한이 노엘에게 가르쳐준 업어치기를 시전했고 괴한을 제압해버립니다. 감히 본인에게 공격을 시도한 이 남자를 어떻게 조져버릴까 라고 생각하고 있던 중 그 남자의 동료에게 전기충격기로 공격당한 바람에 노엘이는 정신을 잃고 쓰러져 버립니다. 노엘이는 눈을 떴더니 굉장히 어두웠고 본인의 어떤 캐리어 안에 들어간 채로 어딘가로 옮겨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까 음식에 뿌리려고 주머니에 넣어놨던 케찹을 캐리어 사이로 뿌려가지고 납치범이 당황하게끔 만들어서 캐리어를 열게끔 했습니다. 노엘이는 캐리어가 열리자 납치범의 턱을 쳐가지고 기절시켰고 건물 안에 있는 사물함에 숨어가지고 납치범의 핸드폰으로 미란이에게 메신저로 구조 요청을 했습니다. 노엘이가 구조 요청을 하자 노엘이의 휴대폰을 가지고 있던 납치범들은 노엘이를 방해하기 위해 미란이에게 노엘이의 이름으로 메신저를 보냈고 그 시각 이 메신저를 보고 있던 미란이와 유명한은 혼란에 빠집니다. 유명한은 노엘이가 납치당했다는 말을 들은 후부터 제대로 된 생각을 할 수가 없었고 빨리 노엘이를 찾아야 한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습니다. 옆에 있던 코난은 이런 유명한의 생각을 읽었는지 노엘이를 찾기 위해 여러가지 아이디어를 냈고 노엘이에게 전화를 건 다음 근처에서 들리는 소리들을 이용하여 노엘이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노엘이는 코난이 평범한 초등학생이 아닌 걸 알고 있었지만 자신을 찾기 위해 여러 작전들을 쓰는 코난을 보며 저 친구의 뇌를 살짝 뜯어서 유명한한테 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코난의 작전들을 따라가다가 결국에는 노엘이가 숨어있을 것 같은 건물을 찾게 됐고 노엘이는 유명한과 미란이가 근처에 왔다고 생각되자 건물의 창문으로 몸을 내밀어서 본인이 여기 있다는 것을 말해줬습니다. 하지만 그 소리를 듣고 바로 납치범들이 와서는 노엘이를 제압하고 납치범들을 곤경에 빠뜨린 노엘이의 벌거벗은 몸을 영상으로 찍은 뒤 인터넷에 퍼뜨려주겠다 라고 말하며 전기 충격기로 지지려는 순간 유명한이 벽을 타고 사 층을 올라와서는 노엘이의 알몸을 볼 수 있는 건 나뿐이다 라고 말하며 납치범을 제압해버립니다. 노엘이는 어떻게 사 층을 올라온 건지는 모르겠지만 자신을 구해준 유명한이 존나게 멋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조금 뒤 경찰들이 와서 납치범들을 데려왔고 원래라면 유명한은 사정청취를 위해서 경찰서를 가야 했지만 신형사에게 오늘만 사정청취를 내일로 미뤄달라고 오늘은 노엘이와 밥 먹고 영화관 데이트를 해야 된다고 말을 해줬습니다. 노엘이는 그 말을 듣고 얼굴을 붉혔고 둘은 손에 깍지를 낀 채로 영화를 보러 갔습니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연인 같은 느낌에 유명한과 노엘이는 둘 다 설렜고 이대로면 둘은 별거를 끝낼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태양의 후예를 보고 많은 군필 및 현역들이 어이가 없어했던 것처럼 현역 변호사인 노엘이는 법정 영화를 보고 저게 말이 되냐면서 정말 말 같지도 않은 영화라고 말하며 유명한에게 승질을 냈습니다. 유명한은 오랜만에 데이트하러 왔는데 영화 보고 짜증내는 노엘이를 보고 약간 짜증이 나서 자신도 살짝 짜증을 냈고 둘은 또 잘 될 뻔하다가 싸운 뒤 서로 각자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이번 노엘이 납치 사건을 계기로 둘은 더 가까워졌고 어쩌면 노엘이와 유명한은 조만간 별거를 끝내고 둘이 한 집에서 같이 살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유명한과 노엘이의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
드디어 길고 길었던 유명한과 노애리에 대한 이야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이렇게 둘의 이야기를 살펴보고 나니까 왜 떨어져 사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좀 한 집에 살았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름 이 커플의 이야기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 커플을 메인으로 하는 극장판이 나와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길었던 이야기를 꾸준히 봐주신 구독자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네요. 계속 이렇게 꾸준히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